자, 오늘은 못생긴 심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. 오늘의 못생긴 심은 노답이라고 하는 심입니다. 이 심은 이제 여심이고요. 깊은 관계 회피에 지저분하고 게으른 성격이고요. 아, 눈썹 짱구 눈썹이네? <laughs> 그 와중에? 어릴 적 친구들에게 부족한 외모와 이상한 이름 때문에 노답이라서 따돌림 당하던 아픔으로 외부와의 접촉을 최소한으로 하고 방에 틀어박혀서 생활을 해왔어요. 그러다 보니 게을러지고 관계도 회피하게 되었어요. 어, 이해해요. 그럴 수 있어. 아, 요렇게 외롭게 살았구나. 아이고, 우리 답이 어쩌면 좋을까. <laughs> 명수 아저씨 닮았대. <laughs> 다비의 유일한 출구는 온라인에서 만나는 심들과의 시간뿐. 어느 날 온라인에서 알게 된 심의 제안으로 종합게임 스트리머가 되어서 어? 게임을 플레이하며 방송을 하던 중에 갑작스레 얼굴을 공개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그동안 집에서만 틀어박혀 살며 외모에는 관심도 없던 다비는 다시금 자신감이 없어졌어요. 우리 다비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실 수 있나요? 외모만이 해결 방안은 아니지만 적어도 희망이라는 것이 생길 수 있잖아요. 부디 행복한 다비의 미래를 응원해주세요. 아유, 그럼요. 충분히 응원하고 <laughs> 전원주 할머니 닮았대. 아까 박명수 한번 나왔거든요. 박명수랑 <laughs> 전원주 할머니의 합성인 우리 다비 한번 인게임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노다비 심이고요. 지금 옷을 이렇게 입혀주신 대로 제가 가져왔어요. 근데 약간 붉은색이랑 요 파란색 <laughs> 스트라이프 모양의 그 바지를 입으셨고, 요 심이 이제 머리가 약간 곱슬머리인가 봐. 곱슬의 이 블랙머리. 그리고 <laughs> 아, 가까이 보니까 좀 멀리 보자. 눈썹이 짱구 눈썹이야. 근데 요 옷이 뭔가 약간 우리 할머니 입던 빨간 내복 같은데? 히키코모리라 그런가 피부가 되게 하얘요. 그죠? 게다가 머리가 검정색이라서 그 하얀 피부가 더 돋보이는 것 같아. 컴퓨터 고수고요. 그리고 깊은 관계를 회피하고 게으른 성격의 지저분함. 아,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이 심들을 일상복만 보여드리고 정장이랑 다른 옷은 안 보여드렸었거든요. 근데 좀 속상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부터 <laughs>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일상복이고요. <laughs> 자, 나 아까 보고 깜짝 놀랐잖아. 자, 정장이고요. <laughs> 아니, 집에서 일하는데 <laughs> 이게 정장이야. <laughs> 집에서, 집에서 이런 옷을 입고 이제 스트리밍 활동을 하시는 건가요? <laughs> 이런, 이런 뭐랄까, 그 약재를 만드시는 뭔가 한의사 같은 옷을 입고 편한 옷이니까 그냥 입으시는 거겠지? <laughs> 그리고 아, 이게 운동복인데 <laughs> 운동복인데 웃긴 거는 안경을 뺐어. 왜냐면은 <laughs> 운동해야 되니까. <laughs> 안경 뺐다.
잠옷 할 때는 <laughs> 다시 안경을 꼈어요. 자야 되니까 이제 안경을 끼시고 이제 잠옷 생활을 하시고요. <laughs> 집에서 나 홀로, 나 홀로 파티다. 맥주 한 캔만 까면 이것이 파티지. 수영복이고요. 수영복 되게 무난한 거 잘 골라주셨어. <laughs> 이상한 거 입힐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아. 그리고 더운 날씨. 더운 날씨 좀 이쁘지 않나요? 여기서부터 이쁘더라고. 이 더운 날씨랑 추운 날씨가 아니 스타일을 되게 예쁘게 잘 입혀주신 거예요. 이쁘지 않나요? 그래가지고 어, 얘 얼굴이랑 이 몸매만 좀 바꿔주면은 이 더운 날씨랑 추운 날씨를 그대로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? <laughs> 기술가정 선생님이래. 어, 뭔가 잘 어울려. <laughs> 기술가정 선생님. 가봅시다. 우리 답이 제가 예쁘게 만들어 드릴게요. 일단 이 안경부터 벗어. 아니, 아니 써. <laughs> 아, 아니 벗어. 아, 아니 써. <laughs> 잠깐. 조금, 조금만 더 뒤로 가자, 답이야. 거기 있어. 거기 내가 벗겨줄게. 거기 서 있어. 자, 안경 벗어. 그리고 이 머리를, 머리를 일단 냅두고 눈썹이, <laughs> 눈썹이 왜 기역자예요? 어, 혹시, 혹시 그 국어 선생님인가요? <laughs> 눈썹이 왜 기역자지? 잠깐만, 안 되겠다. 눈썹부터 하자. <laughs> 광대. 아, 지금 광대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문제이기 때문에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하나하나 다 이제 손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, 일단 이렇게 기본 일자 눈썹으로 해. 일자 눈썹으로 해서 이렇게 살짝만 띄워줍시다. 하고 눈, 눈, 코, 입은 그대로 쓸 건데 제가 이제 만져줘야 되거든요. 요, 요 눈 쓰셨네. 아, 사이즈 한번 싹 키워볼게요. 또 예뻐질 수도 있어. <laughs> 눈 큰 박명수 같은 느낌이네. 자, 제가 또 눈을 예쁘게 잘 만지기 때문에 약간 컴퓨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요, 눈이 살짝 퀭한 느낌이 있거든요. <laughs> 저를 얘기한 건 아니에요. 저는 눈이 똘망똘망하지만 컴퓨터 많이 하다 보면 좀 눈이 퀭해져요. 눈 이렇게 해놓고 코 가자, 코. 코. 어, 코 뭐야? 코 되게 예쁜 거 해주셨네? 저 코 금방 잡아요. 이렇게 코 해주시면. 저 코 잘하거든요. 저번에 조금 휘긴 했는데 요번에 나 잘할 거야. 나 코 잘해. 약간 요즘 스타일의 그 뿌띠 코라고 해가지고 너무 올리면 안 돼. 너무 올리면 이제 부담스럽기 때문에 딱 일자 코. 이것 봐요. 코 이쁘죠? 이제 바꾸면 돼. 요 광대랑 이런 거. 그리고 여기 지금 주름 넣어주신 것 같은데 주름도 좀 빼볼게요.
팽이 여기 입가주름. 이것 봐, 여러분. 주름만 빼도 이렇게 예뻐. 친구가. 예쁘죠, 벌써. 벌써 거의 다 됐어. 이 친구는 입이 좀 긴 편이네, 옆으로. 입을 좀. <laughs> 입을 좀, 입을 좀 줄이자, 옆으로. 너무 길어, 지금. 이 정도? 어? 어, 좀 괜찮은데? 점점 예뻐지고 있지만 머리카락이 이상해요. <laughs> 머리카락 말고 다 이상했어요, 원래. <laughs> 좀 하나하나 건드리는 중입니다. 갑니다. 저 코가 조금 크니까, 기니까 좀 줄이고 위로 올려. 오, 이것 봐요. 금방 이뻐졌죠? 야, 다비야, 너도 예뻐질 수 있어. 너도 미녀 할 수 있어. 기다려봐. 내가 만들어줄게. 온라인상의 최고 미녀? 그런 거 의미 없어. 현실에서 예뻐야지. 내가 너 예쁘게 해준다. 어, 인상이 한국 사람 같죠? 이 머리가 블랙이어서 그런가? 줄여서 됐다. 일단 됐어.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만요. 눈썹 한번 다시 바꿔볼게요. 뭔가 최영은 이런 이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뭔가 한국인 같죠? 머리를 만지고 머리에 따른 화장으로 바꿔볼게요. <laughs> 이 머리를 써주시냐 어떡해. 이거 에코라이프 머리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. 이 머리 진짜 웃긴 거 여기. <laughs> 여기가 킹받아 이거. <laughs> 여기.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. 아니 머리가 어떻게 이만큼까지 넘어가냐고. 이것도 웃기잖아. <laughs> 손담비? 뭐야, 닮았어. 손담비 닮았어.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 노답이 이제 손, 손답이로 바꿔. <laughs> 이름 노답 아니야. 너, 너 성 바꿔. <laughs> 여기서 바꿔. 너, 너 여기서 철령 끊어라. <laughs> 미, 그렇게 됐다. 너 앞으로 손답이다. <laughs> 노답이 아니야, 너. 그렇게 됐어. 혹시 여기 다비의 어머니가 계실지 모르겠는데 손씨거든요. 앞으로. <laughs> 그렇게 됐어요. 미쳤어 때 머리 한 번만 <laughs> 보여주세요. 미쳤어 때 머리가 뭐지? <laughs> 미쳤어 때 머리가 뭐예요? <laughs> 잠깐만. 손담비 미쳤어는 정신의 방에서 탄생이라는데? 이건데요? 미쳤어. 이거. 이거 아니야? 이건데? 맞는데? 뽀글머리는 토요일 밤이에요? <laughs> 어, 이건가 보다, 이거. <laughs> 그럼 이건 맞나 보다. 그럼 이 대 팔 머리를 좀 찾아볼까? 이 대 팔 머리가 근데 내가 많이 없어서. 나, 나 근데 이거 만들었는데 소송 걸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포켓몬 따라한 팰월드처럼 나 소송 걸리는 거 아니에요? 손담비 씨 그 소속사가 어디죠? 좀 대형인가요?
<laughs> 나, 나, 나 갑자기 사라지면 <laughs> 여러분 그렇게 됐다, 여러분. <laughs> 그렇게 됐다. 어? 뭐야? 얘 혹시 이마가 문제인가? 왜 이렇게 머리가 먹지? <laughs> 왜 얘 뭐가 문제지? 뭐가 자꾸 묘하게 안 맞는데? 뭘까? 눈썹뼈를 내리자고요? 아, 여기를? 어, 잠깐만, 이마도 묘하게 이상해. 묘하게 이상해, 지금. 어딘가 이상해. 어딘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어딘가 이상해. 여긴가? 이마? 이마를 좀 넣어보자. 어? 어? 크게 변화는 없는데? 한번 보자. 어? 이 머리 어때요? 이거 저번에 스튜어트한테 해주려고 하다가 맘머리거든요? 이거 이렇게 올린 머리. 어때요? 집게핀으로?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가릴 수 있어. 우리가 그 신경 써, <laughs> 쓰여 하던 이 부분 있죠? 이걸로 가릴 수 있어. 요걸로 하자. 요걸로 해가지고 이를 살짝 그러면 이렇게 튀어나오게. 살짝만. 이렇게. 이 지금 이런 회기 도는 색이었거든요. 제 머리 같은? <laughs> 제 머리 같은 회기인데 요런 블랙으로 덮어줬어. 오늘 완전 한국심 같은 심을 만들어버려. 봐봐. 스킨 씌우니까 또 사람 달라지잖아. 금방 이뻐졌잖아요. 여러분 이거 어때요? 지금 여기에 음영이 들어갔거든요. 왜 여기에 음영이 들어갔냐면 이 머리카락 때문이야. 그리고 약간 그 컴퓨터를 많이 하는 심이거든요. 이 심이. 컴퓨터 고수예요. 스트리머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약간 퀭해. 퀭한 느낌이 있어. 그래가지고 이 퀭한 느낌을 여기다가 살려줬다. 뭐 저는 아니에요. 저는 스트리머지만 퀭하지 않거든요. 근데 이 심은 좀 퀭한 느낌 살려보는 걸로. 눈. 눈 색깔은 블랙으로 해줄게요. 렌즈를 어? 이거 어때요? 이 눈? 다른 애들은 블랙이 약간 흐리멍텅하거든요. 근데 얘는 약간 빛이 많아가지고 조금 밝아. 요거. 생동감 있죠? <laughs> 이거 이번에 제가 스튜어트한테도 썼던 눈이거든요. 스튜어트한테는 요 눈. 초록 색깔 썼는데 얘는 블랙. 한국인이니까 손답이거든요. <laughs> 이름 바꿔서 내 맘대로 손답이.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얘가 시선이 약간 위에 있다? 왜 위에 있지? 얘를 내릴 수 있나? 안구를? 안구를 내릴 수 있나요, 여러분? 이 위치를 바꾸는 거 말고 이렇게 위를 보지? 약간 그 약 먹은 애처럼? <laughs> 삼백안이다. 그죠? 눈꺼풀을 올리는 거? 아, 그거밖에 안 되죠. 약 먹은 것처럼. 아, 근데 약간 약 먹지 않으면 힘들어, 스트리머는. 맨정신으로 못해. 그러니까 너도 그냥 그런 걸로 해, 그러면. 어, 이걸로 할까? 이거 살짝 펄 있거든요? 펄? 근데 이렇게 확 죽여줬어, 채도. 그러니까 있는 듯 없는 듯.
나는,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을 막 그렇게 진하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갖고 뭔가 심 만들기 할 때도 그게 약간 적용되나 봐. 현실에 나와. 추구미다, 추구미. 내가 또 해준다. 내가 너 해준다. 어? 이 아이라이너. 보이, 뒤에가 보이진 않지만 봐봐요. 앞에 봐봐. 여기 되게 깔끔하게 잘 그렸죠? 끝이 보이진 않아. 끝은 좀 우글거리네. 근데 여기 봐봐요. 여기 예쁘죠? 깔끔하게 잘 그렸어. 아이라인. 눈이 한층 더 선명한 느낌. 눈을 완성시키고 내려가자. 속눈썹도 붙여. 오랜만에 밖에 나가는 거니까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 아, 방송으로 얼공하는 거 아니었어요? 아, 방송이에요? 만나는 게 아니야? 아, 그래? 그러면은, 그러면 화장 빡세게 해야 되는데? 그 비 때문에 날아가니까. <laughs> 네, 해보진 않았지만 그런 걸 되게 자주 보거든요? 치크 중요해요. 왜냐면은 이제 자기 얼공을 하는 거잖아, 얘가. 얼공을 하는데 약간 그 발그레한 느낌이 없다면 그것도 팬덤이 빠져나가요. 엄청 막 청순 미녀인데 게임 잘하는 누나 같은 느낌. 그런 거 있어줘야 되거든요. <laughs> 구독자, 구독자 지켜야 돼요, 진짜. 어? 얘 예쁜데 이거? 이거 좀 청순하지 않나요, 여러분? 아, 얘가 색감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얼굴이 예뻐지네. 붉은기 살짝만 빼. 오, 지금 딱 좋다. 지금 좋다. 예뻐, 예뻐. 이거, 이걸로 할래. 나 이거 마음에 들었어. 요렇게. 오, 막 나 이런 입술을 받아왔어. 왜 명란젓 같은 입술을 받아왔어? 뭐야, 이 명란젓은? <laughs> 성도 바꾸고. 아, 성은 뭐 농담이에요. 다시 바꿔드릴게요. 아니, 농담이야. 나 손담이라고 안 하지 이거. 에휴, 내 설마 이름 딱 정해주셨는데 내가 이름을 바꾸겠어? 에이, 그런 못된 짓은 난 할 수가 없어. 불닭 먹고 셀카 찍은 슈아 같아요. <laughs> 나 그거 알아. 어, 예쁘다. 입술이 약간 매력 포인트네, 이 친구. 어, 얘도 예쁘다. 어, 어머! 이 색깔 왜 이렇게 청순해? 이거 청순한데? 이거 아주 그냥, 어? 민심이 아주 흔들리겠는데, 이거? 방송 키면은? <laughs> 남자 구독자 늘겠는데. 그러니까 남자들이 뭔가 좋아할 청순 미녀상 아니에요? 입술을 이렇게 도톰해가지고 하얘가지고 머리 이렇게 대충 올려 묶었는데 예뻐. 그게 포인트야. 대충 올려 묶었는데 예뻐. 그리고 목덜미 이렇게 하얘가지고 막. <laughs> 기집애 왜 이렇게 변했니? <laughs> 기집애 왜 이렇게 변했어? 몸매도 이제 살짝 변화를 좀 줘야겠죠? 약간의 그 운동도 좀 하시고. 아, 이거 입고 있으니까 갑자기 인간미 확 느껴지시네?
잠깐만, 몸이 어떻게 된 거지? 아, 나 뭔지 알았다, 여러분. 뭐가 문제인지 알았어. 어깨가 너무 좁아. 그래서 얘가 머리가 계속 커 보였던 거야. 아, 나 뭔지 알았어. 몸이 이상했구나. 이것 봐. 괜찮죠? 어깨 늘리니까. 아니, 어깨가 <laughs> 여기 있어. 그래서 이상했어. 봐봐라. 어깨가 <laughs> 여기 있었어. 여기. <laughs> 그러니까 뭘 해도, 뭘 해도 머리가 이렇게 커 보여서 이 머리가 왜 이렇게 클까 막 그랬지. 아, 됐다. 그래, 이거지. 이제 옷을 한번 입혀볼게요. 옷은 약간 어, 집에서 그 꾸안꾸 느낌으로, 꾸안꾸 느낌으로 한번 입혀볼게요. 가슴? 가슴 왜? 가슴 뭐 이 정도면 되지. 더 커야 되나? 근데 이분은 역캠은 아니, 아니에요. 말하자면. 이 사람은 게임에, 게임으로 그 실력파기 때문에 이 정도. <laughs> 게임 실력파. 아, 엉덩이도 해줘? 아, 엉덩이는 납작해야 되는데. 너무 다 있으면 재수없잖아. 잠깐, 살짝만. 뽕긋. 됐어. 아니, 가슴 별로 안 내려가 있는데? 아, 원래 크면은 살짝 내려가 있고 그래요. 무거우면 그 중력을 받아가지고 살짝 떨어져 있다고요? 어, 다비 씨는 이제 그렇지. 얼공 후에 남편이 급격히 늘어난 스트리머. <laughs> 그렇지. 그렇지. 얼공해야 돼. 이 정도면은 해줘야지. 많은 분들을 위해서. 경험담인가요? 아니, 뭐 노코멘트 할게요. <laughs> 이십 맨투맨 이 후드티 이런 거 입혀줄까? 원래 집에서 그 스트리밍 생방송할 때 되게 편한 옷 입거든요? 약간 청순한데 캐주얼함도 한, 한 스푼 들어간 거지. <laughs> 잠깐만. 어, 나 이거 아프리카에서 나 이 옷 봤어. 이렇게 입고 계셨는데 어떤 분이? <laughs> 재밌다. 내가 스트리머니까 약간 이 스트리머 꾸미는 재미가 있네. 물론 <laughs> 나랑은 다른 쪽인 것 같긴 한데 저는 뭐 지금 뭐 티엠아이지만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의 패션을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보라 색깔 반팔티랑요. <laughs> 밑에는 어, 실크 저의 잠옷 바지. 실크 잠옷 바지인데 이제 핑크 색깔. 그래가지고 엄청난 그 패션 조합으로 지금 입고 있어요. <laughs> 엄청난 패션 조합. 그리고 머리는, 머리는 뭐 안 묶었다. 안 묶고 애쉬 그레이인가 뭐시기로 염색을 했다. 저는 연보라색 바지요? 아, 그래요? 저랑 그 깔맞춤이네요. <laughs> 찌찌뽕이네요. <laughs> 어! 어! 여러분 이거! 이거 어때? 이거 완전 스트리머들 입는 옷 아니야 이거? 우와, 이거 이쁘다. 이거 완전 청순해. 미쳤다. 이거 너무 이뻐. 이거 너무 이뻐. 오, 이거 되게 이쁘다.
오! 하늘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얘? 진짜 꾸안꾸 이거 할래. 이거 하고 밑에는 밑에는 사실 잠옷 바지? 그것도 맞지. 그것도 맞아요. 왜냐면은 잠옷 바지 말고는 뭐 입을 게 없어. 얘는 이제 온라인이니까 그런데 오프라인이면 이렇게 바지 딱 핏되는 거 입지. 하지만 아까 온라인으로 모임한다 그랬죠? 그러면은 여기까지 꾸몄어. 그러면 밑에는 사실 수면 바지가 맞아. 그렇지. 압박 없는 거, 편한 거. 이거 되게 씨씨 같지 않아요? 요즘 옷 잘 나와. 요게 제일 나은데? 체크. 뭔가 그 tone and tone을 맞춘 거지. 약간 푸른 계열로.
Mhm.
이렇게 하고 신발은, 신발은 뭐 슬리퍼입니다. <laughs> 신발은 이런 거 토끼 슬리퍼. 왜냐면은 그 잠깐 일어날 때 이렇게 조금 멀리 이렇게 방문이 뒤쪽에 있으면은 이렇게 엉덩이 살짝 그런 쪽으로 보이거든요. 발 쪽으로. 그럴 때 이제 토끼 슬리퍼 이렇게 신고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 이게 힐끗 보다가 어? 토끼 슬리퍼를 신었다. 다비 누나 토끼 슬리퍼 신었다. 졸기다. <laughs> 그렇지. 모에 포인트다. 모에 모에 큐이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도네이션 막 날리는 거지. 다비 누나 아주 귀여워 죽는다. 이제 환장하는 거지 이제.
Oh.
그 방송 그 게임 아이디가 토끼 어쩌고인 거야. 토끼 다비인 거야. 토끼 다비. <laughs> 아니면 다비 토끼. 다비 토끼였던 거야. 그래가지고 토끼를 신고 다니는 그 모에 큐이였다. 그리고 이런 사람들 특징. 손톱 안 칠해요. 왜냐하면 집에서 게임을 푹 빠져있다 보니까 손톱 안 칠해. 손톱 칠해봤자 뭐 보여줄 사람도 없고 그 게임할 때 방해만 되거든요.
Hmm.
그래서 손톱을 안 칠해. 반지도 안 끼지. 왜냐면 게임할 때 방해되기 때문이지. 그리고 이거 어때요? <laughs> 제 끼 부려요. 아, 원래 스트리머들은 타고난 끼가 있어요. 아, 그거지. 좋다. 아, 그럼 다른 액세서리 안 해도 돼. 이게 약간 목걸이, 목걸이도 되면서 귀걸이도 되는 거지, 말하자면. 목에다 꼈다가 귀로 가니까.
Mhm.
예쁘네. 손다비씨 아니고 노다비씨. <laughs> 다시 바꿔. 노다비씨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비교샷 들어갑니다, 여러분. 비교샷 들어가요. 이렇게 됐다가 명수에서 담비까지 이렇게 변했습니다. <laughs>